바라승아제 35번째, 36번째. 세속적인 이해에 초연하며 가식과 허영을 벗어나 진실하고 겸손한 자세로 살아가는가? 명예나 이익보다 더 높은 가치를 위하여 살아가는가? 북쪽 바다에 물고기가 있어 그 이름을 곤이라 한다. 곤의 크기는 몇 천리가 되는지 알 수 없다. 그것이 하나의 새가 되는데 그 새의 이름을 붕이라 한다. 붕의 등도 그 길이가 몇 천리인지 알 수 없다. 붕이 날아오르면 그 날개는 하늘을 덮은 구름과 같다. 붕은 태풍이 바다 위에 불어야 비로소 남쪽 바다로 옮겨간다. 남쪽 바다란 바로 천지를 말한다. 기이한 일들이 적힌 제에는 붕이 남쪽 바다로 옮겨갈 때 물을 치고 오르면 물길이 3천리나 튀고 빙빙 돌며 회오리 바람을 타고 9만리나 올라가며 6개월을 날고서야 쉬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다. 혜자가 위나라의 재상이었을 때 장자는 그를 찾아가려고 했다. 그때 어떤 사람이 혜자에게 말했다. 장자는 와서 당신 대신 재상이 되어야 하는 것이오. 그러자 혜자는 그만 두려운 생각이 들어 사흘 밤낮 동안 온 나라 안을 뒤져 장자를 찾게 했다. 장자는 이 사실을 알고 스스로 혜자를 찾아가 말했다. 남쪽에 원추라는 새가 살고 있는데 당신은 아시오? 이 원추라는 새는 남해에서 출발하여 북해로 날아가지만 오동나무가 아니면 앉지를 않고 멀구슬나무가 아니면 먹지를 않으며 단 샘물이 아니면 마시지 않소. 그런데 썩은 쥐를 얻은 올빼미가 있다가 원추가 지나가니까 빼앗길까봐 위를 올려다보며 성을 내었다는 거요. 지금 당신도 양나라의 벼슬 때문에 나에게 성을 내고 있는 것이요? 자라서 커지는 것은 정말 큰 것이 될 수 없다. 잠깐 사이에 다시 축소되고 무너질 때가 온다. 모아서 많아지는 것은 모든 것이 될 수 없다. 그러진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은 움켜쥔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공기와 같다. 사람이여, 그대가 사람이 되는 것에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가. 서산에 해지자 동산에 달이 뜬다. 여기에 무슨 부족함이 있고 무엇이 더 필요한가. 꿈속 어디에서 영원한 내 자리를 찾고 있는가. 헐떡임을 쉬어라. 완성과 궁극의 평온은 본래에 있다.